주어진 함수에 x는 이에서 미분계수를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리 미분계수 구하려면 이거의 도함수가 필요하죠. 얘를 미분하면 y'은 우선은 이거 곱의 미분으로 접근을 해야 돼요. 자, 앞에 거 미분하면 이엑스가 될 거고, 그 다음에 여기 뒤에 그대로 써주시면요. 에프엑스 요거의 세제곱이 됩니다. 그 다음 더하기 x제곱 그대로, 그리고 요거 미분해야 되는데 이거 자체가 뭐예요? 합성함수의 미분이 되는 거죠. 그래서 우선은 요대로 보고 미분을 하게 되면 곱하기 삼 에프엑스 이거에 삼에서 지수 일 빼주면 이가 될 거고요. 그리고 반드시 속미분해서 여기 보면 x 대신에 에프엑스가 들어가 있으니까 속미분해서 에프프라임엑스를 밖에다가 곱해주세요. 이렇게 도함수를 구해놨으면 x는 이에서 미분계수 구해야 되니까 x 자리에 이를 대입하면 되는 거죠. 자, 이 대입하면 여기는 사로 바뀔 거고요. 그 다음에 여기는 에프이의 세제곱이 됩니다. 더하기, 자, 여기 이 들어가면 사가 될 거고, 자, 여기 삼도 곱해버릴게요. 그럼 십이에다가 다시 한번 요 자리에 이를 집어넣으면 에프이의 제곱 곱하기 에프프라임 이가 됩니다. 자, 근데 쓸 수 있는 거 다 줬어요. 에프이는 일이라고 했으니까 요만큼 일, 그 다음에 여기도 일이 될 거고 에프프라임 이는 삼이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집어넣는 거죠. 자, 그럼 여기 앞에서 사 플러스 삼십육이 되면서 이 문제의 정답은 사십이 되고 정답은 사 번이 되겠네요.